율법은 이건 무서운 것입니다. 율법은 처음에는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열심을 냈는데 성령의 감동이 지나간 후에 이 열심을 보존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금방 율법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극복하기 어려운 율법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십일조고 또 하나가 새벽기도. 한국교회 십일조 문화는 그건 사람들이 섣불리 극복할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율법이 돼버렸어요. 여기에 대해서 누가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이것 어겼다가는 물질의 축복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것이 된다면 그건 그 자체가 이미 율법이 됐다는 얘기. 그리고 또 하나가 새벽기도 아닙니까? 대한민국에서는 목사가 새벽기도를 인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 목사 취급을 안 해. 그 자체가 이게 율법이 됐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것을 금기시하는, 새벽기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가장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예수님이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셨다는. 예수님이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신 건 맞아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회를 하신 건 아니에요. 당신이 혼자 일어나 기도하신 것이지. 그러므로 이걸 본받는다면 사람들이 자기가 일어나 자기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면 why not? 그러나 그걸 기도회로 만들어서 성도들의 참여를 요구하게 되면, 예수님이 언제 제자들에게 너희도 새벽에 일어나 나와 같이 기도하자, 언제 그걸 요구하셨어요? 하나님의 열심에 의해 무엇을 시작을 했는데 그 상황이 지나가고 때가 지나간 후에 율법이 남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한때는 아름답고 귀중하고 은혜로웠는데 율법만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의로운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구별하기 위한 방편이 돼버린 거예요.